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말씀입니다. 참된 가정이란 오늘의 큐티 주제입니다. 교수이자 작가인 플로렌스 퍼링턴이 쓴 참된 가정이라는 글입니다. 참된 가정은 체육관입니다. 아이들은 가정을 통해 건강해져야 합니다. 참된 가정은 등대입니다. 앞에서 몰려오는 큰 파도를 피할 수 있도록 나아갈 항로를 정할 수 있도록 가정은 빛을 비추어줘야 합니다. 참된 가정은 토론회장입니다. 솔직하게 서로의 생각과 처한 상황을 털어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참된 가정은 고향의 항구입니다. 떠난 지 아무리 오래되었다 하더라도 다시 돌아올 때 진정한 안식을 얻습니다. 참된 가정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룩한 곳입니다. 네, 참된 가정이란 믿음으로 쓰이고 있는 한 권의 책과 같습니다. 부모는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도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든든한 버팀목이자 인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부모님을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자로 인정해야 하고, 부모님은 자녀가 그렇게 여기도록 교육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우리 가정을 잘 이끌어주는 부모가 되도록 지혜와 명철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부모님의 사랑과 정성에 감사하며 최선을 다해 보답하게 하소서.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은 편지와 선물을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임동진 목사였습니다.